Good morning.
Good morning.
오늘 기분은 어떠세요?
아주 좋아요.
어제 나왔던 그분이세요. <laughs> 갑자기 말씀이 없으시고. <laughs> 아, 아, 왜 나 도망가? <laughs> 아, <laughs> 아, 회의 중이신 거예요?
아, 네.
아, 오늘 <laughs> 뭐야, 나 숨었어.
아, 잠깐만, 이거 올라가는 건가요? 아니, 근데 다들 왜 이렇게 얼굴을 그래, 뭐 다른 우리 다른 데 인스타에는 막 다 직원들 얼굴 공개돼.
왜, 왜, 왜? 이거 잘 나와. 어.
왜 이래?
오늘 혹시 바자회 물건 준비하셨어요?
아, 화장을 안 해서?
아, 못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준비하셨다고 하시던데.
준비했어요.
<laughs> 뭐, 음성변조.
자, 자체 음성 변조.
진짜.
열세 명이야.
어, 이게 뭐죠?
아, 이거 석류예요.
<laughs> 나중에 말투가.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웃겨.
대달라? 이게 이만 원이에요. 아씨, 진짜 내가 계산을 잘못했구나. 풀어줘, 일단. 오백 원짜리 필요해. 백 원짜리 바꿨어. 백 원짜리 놔둬. 어디 있어? 제일 회.
아, 이제 만드는 거예요?
플리마켓, 어, 개최. 플리마켓 개최? 플리마켓.
오픈.
어, 오픈. 어.
끝이야.
주식회사.
<laughs>
장소. 삼성서울치과. 삼성서울치과 교정과. 교정. 얼마나 필요하려나?
좋은 자리를 선정할 수 없을 텐데.
그래, 좋은 자리를 선정할 수 없을 텐데.
아, 너무 웃겨. 혼수 안 필요한가?
어, 깜짝이야.
어, 필요해.
나 이거 놀리려고
이거 사야겠어.
이거?
어.
나오고 있는 거야?
얼마나 판매할 거야?
어.
나는 저 와이프 늦게 와가지고 데려가려고.
횟수 좋아.
즐겁게 하세요.
네.
아, 진짜. 아, 행거 하나 가져와야 되나?
야, 이거는 한 번도 입지도 않았어.
아, 진짜요?
응, 나 다 블라우스 한 번도 안 입었어.
사준 거야. 이건 어때?
어, 그거 뭐예요?
세탁조.
어?
클리너.
진짜 진짜 쓰셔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많아. 그나마 이걸 가져온 거야.
아, 이것도 괜찮은데.
내 스타일이야.
어, 나 진짜 이거 몇 번 안 입었어.
어.
어느 날 청바지만.
그건 내가 사겠어. 우리, 우리 둘이 사는 거야, 서로. <laughs> 이거는 내가 사겠어.
아, 웃겨. 어. 어, 옷을 옆쪽으로 걸어야 되나요? 아니, 물건이 없나?
그러니까 이 우리가 이걸 다 할 수 있어.
나 이거 진짜 한 번도 안 입었어.
아, 저 그런 거 많아.
어, 뭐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워. 이건 필요 없나?
많아. 나도 이런 거.
안녕하세요.
이건 사겠어요. 얼마에 판매할 거야? 빨리 말해봐.
이거?
아, 왜 이렇게 많아?
어, 오늘 식사하고 오시는 길이세요?
뭐 많네.
커피 머신 내놓으신다면서요?
안 내놔.
나 이거는 할게. 얼마에 판매하실 거예요?
잠깐.
<laughs> 나 이미 하나 샀어요.
화면이 왜 안 나와? 사장님 여기도 있고요.
아, 나한테 판매하는 거 다 내가 나 오늘 돈 쓰는 거야?
아, 그거 오빠가 오셨구나.
여기도 있고요? 어.
아, 진짜 웃겨.
와, 옷이 오천
이건, 어, 뭐야?
이걸 판매하는 거야?
귀인데요.
이거
이게 아직 다섯 개 나왔거든요?
관심 있으세요?
잠깐만요.
이건 뭐지?
이거 사먹는 거죠?
이게
네, 맞아요.
어, 저기요.
우유랑 우유랑.
카메라를 가리시면 안 돼요.
저기 여기도 관심 가져주세요.
아, 제 스타일이에요.
아, 잠깐만.
제 스타일이에요.
아, 이거 인형이 스타일인데, 이거?
이상 이거 진짜.
아, 저거 인형쌤 성향을 몰랐어.
어디 갔어? 이거 인형 스타일이야.
어, 나 보내줄게요, 빨리.
그래, 인형쌤, 인형쌤 이것도 예쁘잖아.
팀장님, 이거 팀장님 스타일인데. 저
아, 진짜.
봐봐.
인형쌤한테 영상통화 해볼게요.
봐봐.
좀 구겨져서 그렇지.
됐어. 이건 내가 샀어. 빨리 엄마 얼마에 판매할지 말씀해 주셔야지.
우리 집은 사람 세 개 있어요.
계좌이체 해요?
받아주세요.
그럼 계좌이체 해야 될 것 같아, 그치?
어, 현금이 없어.
현금이 없어요. 저기 디피 제대로죠?
이거는 여기 있는데.
뭐야? 쌤 빨리 받아주세요. 아! 저기 주최자님께 뇌물입니다.
<laughs>
와.
행복해요.
아, 뭐야?
가리고 여기 있어.
자, 이거는 수면 잠옷. 아, 이게 그 유명한 선앵월드? 어, 이거 뭐, 아, 볼 순 없구나.
아,
자, 이거는 술꾼들에게 드릴게요. 술도.
저거!
술꾼들을 향한 나의 애정이랄까?
감사합니다.
술 먹기 전에 각일병.
뭐야?
뭐예요?
술 먹기 전에 각일병.
나도 나도 줘 나도 줘요.
이거 서비스예요?
어, 서비스. 이거 갖다 줄게.
이거 지혜쌤 줘야겠다. 나 나 내가 먹어야지.
지혜쌤 줘야겠다.
내가 먹어야지. 이거 선생님이 가지고 나온 거 이거요?
아니, 다 가지고 나온 거.
이거
실장님 이거 들어주세요.
판매하는 거예요.
이거 얼마에 팔 거야?
인형쌤한테 보여주고
아니, 인형쌤도 있고, 인형쌤, 인형쌤한테 말해.
저 팀장님이랑 커플로 입는 초록색.
이것도 판매할 거야.
<laughs>
아니, 다들 얼마씩 팔 건가?
인형이 오라고 해야 되지?
다 얼마씩 팔 거야?
어, 이거 좋다.
이거?
여기서 어디서 여기
어때?
어, 예쁜데요?
우리 여기서 장애 올린 거야 여기서?
난 거의 안 썼어. 오천 원.
저 저기다 올린 거 아니야?
대박.
저기다 올린 거 아니야?
진짜?
아니, 여기다 여기다.
나 볼터치를 안 써가지고 실적.
이거 약간 쌤한테 어울리는 색깔인데?
어, 새 해봐도 돼요.
구매 각인데? 나 망가지긴 했는데.
구매가?
그니까. 이거는, 이거는 쌤처럼 하얀 사람이 해야 돼. 나는 약간 피치 계열로 해야 돼.
이거는 뭐냐면, 어, 저기요, 카메라 얼굴은 공개.
카메라 보면 안 된대요.
<laughs>
어차피 모자이크 할 거잖아.
이거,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볼륨을 만들어주는
이거는 뭐예요?
이거 여기 머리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이게 한때 인, 인스타에서 아주 핫 아이템으로 떠올랐어요.
건데, 이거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볼륨이 생겨.
뒷모습은 보여주지 말래. 뿌리에다가 뿌리 볼륨 사라 사라. 한 상자로? 한 상자로?
이거 언제 받아 먹는 거?
이거요? 저는 아침마다 먹었어요.
한 상자에 얼마?
이게 근데 어, 유통기한이 한 달 남았거든요.
빨리 들어오세요. 이걸 내.
이, 왜 제가 들고 찍은 줄 알아요?
왜? 안 나오려고.
그래야 내가 안 나오니까.
아니 이렇게. 아, 이렇게 이천 원 준대.
아, 이렇게 이렇게 이천 원이래.
열띤 참여.
어, 이거 단추 없어요. 이렇게 이거랑 똑같아.
어, 나, 나 여기 있어. 어때?
어디 갔어?
이거랑
네, 눈 밑에 이렇게 해주는 거. 눈화장 많이 하시는 분들.
어. 아, 눈 밑에? 왜 눈 밑에만 해야 해?
눈 밑에 이렇게 번지잖아. 그래서 얘를 이 밑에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얘 얼마예요? 어.
얼굴에 전체적으로 해도 돼요?
그래서 이거는
전체적으로.
너무 건조할 때는.
건조해. 말라 말라.
이거 얼마죠?
좋아.
너무 귀엽다.
안 사, 안 사. 아, 맞아. 어? 이거 이뻐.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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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차이 뭐냐고 이거 길이 차이 뭐
어, 두 개 얼마인데? 이거 이거 핫팩이에요. 미니 핫팩이에요.
헐, 헐.
오백 원. 이요.
아.
많아요. 주머니에 넣고 있으면 짱이에요.
어, 나 이거 진짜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 사줄래? 많아요. 자, 이거 이거 핫팩 있고, 그다음에
빨빨 장사를 하셔야죠. 어필을 하라고.
그다음에 사줄래?
내가 있지 뭐.
이거는
이거 얼마예요?
이거 브레오.
오백 원. 저 이거 저 살래요. 오백 원. 나 너무 아끼니까 오백 원. 오백 원? 어, 이런 건 혹시 안 필요하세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아 리무버 같은 거.
아, 그거 아, 아.
이거 살래요. 이거 오백 원. 잘못된 천 원.
나 상품 샀어.
나도 나도 그거 아직도 있어.
돈을 원, 인상 원하면.
이거 좋다고.
와, 이거 오천 원이야.
이거 비싼 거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오천 원이야. 오천 원, 오천 원.
저, 저 이거 할래요. 뭐야?
자, 이제 경매에 붙어야지.
엑스라지 있으니까.
더 원치 않아?
이거 비싼 거라고. 이거 좀 용량 큰 거 막 몇만 원씩 해.
그래, 미안해요. 이거는 사, 이거 사, 이거 이천 원에 적혔는데요?
이천 원이래.
예.
이천 원이면 완전 득템이야.
이, 오.
살래요. 저 아까 이거 필요했어요. 얘는?
오천 원이래. 이것도 오천 원이야.
아, 이거 삼이요.
아, 삼천 원. 이수 하나 사줘야겠다.
나 얘.
핫팩이나 사줘야겠다.
여기도, 여기도 찐공했어요.
가져가세요. 저 이거 샀으니까.
그래. 여기 샀어, 이미.
어, 잠깐.
와, 빠르다.
주, 아니, 좀 주고 얘기하세요.
얘가 사천 원인데 얘가 오천 원이에요?
네, 제가 사천 원으로 깎았어.
아, 이건 새가. 아, 이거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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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다니까.
뭐예요? 어, 이거 이거 팀장님도 괜찮아요.
안마기.
저 이거 살래요.
이거, 이거, 우리.
수감에서 넣으려고 했던 거 아니야?
맞아요. 내가 이거 예, 그냥 어차피 나
아, 이거 싶은데. 만 원.
어디다 달아?
귀여워.
완전 귀여워.
어차피 어차피 나도 안 하는 거.
뭐야?
어?
아니, 도전하는 거예요?
이거 어?
실장님한테?
어.
와, 이거 완전 귀여워.
와. 이건 뭐예요?
하는데 얼마예요?
이것도.
이건 얼마야? 이거 얼마야?
얼마? 이거 예뻐.
이거 이거 오천 원, 삼천 원.
저거 다이소에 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나도 지금 못 그,
우와.
육천 원?
어.
괜찮아.
내가 써야겠다.
색연필. 이거 색연필, 물연필, 색연필 새 건데.
어? 이거. 얼마 얼마?
이거 오천 원.
내가 살게.
색연필 나 삼십육 세 엄청 큰 거 있는데.
난 색연필 광이야. 우와 우와 우와.
노트 사십 분. 이거는 색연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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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칠 공부하는 거예요.
어. 이거는 저 이런 게 집에도 있어? 치과 있는 거 아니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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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육천.
너무 예쁘다.
지금 얼마 얼마 받아야 돼요?
이거 천 원이라 했어.
칠천 이거 샀어요?
왕따 당하는 거 아니에요?
이십, 이십오, 이십오.
아니요, 이거
아니요, 이거 내가 샀다고.
이거를 입고
야, 이거 그냥 일
입고
야, 빨리 그쪽 가.
페피 페피.
작을 것 같다고 이렇게 이렇게.
안 작다고.
어때 어때?
야.
맛이 없어?
없어요.
거기 실장 있어?
어, 많이 받아올게요. 그래서 다음 달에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아!
아, 재밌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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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받았어요?
이거 누구 거지?
네. 다음 달에 이제 여름쯤 되면 다시 나와야 되겠다.
화났어. 판 것과 산 것이니까 만 칠천오백 원. 만 칠천오백 원. 산 것들은 색연필. 화이팅 한번 할까요?
왜요, 갑자기?
어, 이거 화이팅 그럼.
음, 갑자기?
하나, 둘, 셋.